자, 우리 필옵틱스 보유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여러분들 정말 필옵틱스 진짜 진짜 너무 중요한 위치까지 지금 도달을 했습니다. 아마 오늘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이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는 않을 텐데 오늘로써 여러분들 필옵틱스가 지난 전고점 대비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거래일째 연속 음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필옵틱스의 지금 수급이 다 빨려나가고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되면 핑크색 막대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거래대금이 한번 붙어주면서 싹 하고 말아올릴 수밖에 없는 게, 누군가가 주식을 빌려서 팔아놨다라고 하면 보유하고 있지도 않은, 지금 거래대금을 보시면 요만큼까지 빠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근데 누군가가 보유하고 있지도 않은 주식을 빌려서 자꾸 팔아버리게 되면 숏을 커버한다라고 하죠, 여러분들. 강한 슈팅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주요한 매물대까지 도착을 했다라는 것도 언급을 또 드려야 되고, 동시에 제가 오일선, 십일선은 여러분들 언급도 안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십일선 있죠. 그러니까 중기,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정말 중요한 위치 구간까지도 지금 실제로 딱 도착을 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영상 끄고 달려가셔가지고 풀매수를 때려버리지 마시고, 제가 진짜 이거 하나 확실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일부러 오늘 필옵틱스 영상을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게, 정확하게 십일 일 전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날 기준으로 제가 필옵틱스를 좀 잠깐 이탈을 시켜놨었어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 필옵틱스를 저도 여러분들 트레이딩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릴지 아예 그냥 제 계좌를 좀 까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기간, 제가 필옵틱스를 지난 시월 말일경에 한번 샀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사만 천 원에 샀다가 십일월 사일 기준으로 오만 육천 원에 제가 실제로 매도 체결했죠. 여러분들 이거 진짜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는 게, 제가 요거 다른 거 다 말씀 안 드리고 필옵틱스만 따로 좀 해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요거를 왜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십일월 사일 기준으로 오만 육천 원에 매도 체결했었던 그 위치가 십일월 사일 여러분들 여기에요. 오만 육천 원이라는 위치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오만 육천 원이라는 위치. 그게 여러분들 여기거든요. 제가 여기서 팔았는데 시월 삼십일일에 샀었습니다. 지금 요것도 보여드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 제가 여러분들 일부러 캡처 화면으로 가지고 온 게 아니고 움직이는 화면으로 녹화를 떠온 거예요. 이거 뭐 시간 조작했네, 포토샵했네 요런 얘기 하실까봐 일부러 보여드리는 겁니다. 진짜 제가 지난 시월 삼십일일 오전 여덟 시 정규장 개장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이거 무료로 알림을 쏘거든요. 근데 제가 시월 삼십일일 날 마지막 날 기준으로 필옵틱스를 말씀을 드렸었던 게, 반도체가 랠리를 하던 과정 속에서 꼭 슈팅을 강하게 쏘던 애들이 유리기판인데 그 중에서도 장비 쪽 필옵틱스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횡보 기간이 오게 되면은 빠른 단타로 가져가기 진짜 좋다고 해서 제가 사만 천 원을 실제로 시월 삼십일일에 언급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사만 천 원, 지금 사만 천 원으로 시월 삼십일일 여러분들 어디냐면은 그때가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사만 천 원. 여러분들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요. 요거 지금 뒤로 제껴보면은 당시까지만 해도 가격이 비싸 보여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잘 못해요. 근데 이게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씀을 좀 드렸었던 거냐면은, 이게 랠리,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 또 기회를 줍니다. 지금 필옵틱스가 요만큼까지 정말 주요 구간까지 매물대까지 엄청 많이 빠져버렸죠. 근데 지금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잠깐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코스닥 종목이죠. 오늘 기준으로 코스닥 오늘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어때요? 오늘 기준으로 이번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 말 그대로 개박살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올렸을 때는 또 반도체 랠리였고요. 지금 또 시장 다 빠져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드렸었던 게 뭐냐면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코스피 지수 모든 종목들을 다, 다 합쳤을 때 한 천오백조, 천육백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얘가, 얘, 얘가 한 육백조, 얘가 한 사백조 되기 때문에 얘가 합치면 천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나머지 모든 종목들을 다 합쳐봤자 얘네 두 개를 못 이기는데 얘네들이 수급을 가져가게 되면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런 식으로 랠리를 가져가게 되면 중간중간에 슈팅을 쏘는 애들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유리기판, 그 중에서도 장비 쪽이라고 제가 언급을 드린 겁니다. 근데 진짜 주요한 구간까지 오게 되면 또 거래대금을 붙여가지고 올려요, 여러분들. 이번에 요거는 진짜 진짜 꼭 받아가셔야 됩니다. 제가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제가 매매를 한 번 더 할 거거든요. 지금 요것도 이게 내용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기간을 좀 줄여가지고 다시 언급을 좀 드릴게요. 제가 이번 시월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필옵틱스 여러분들 여기 있죠. 제가 사만 천 원에 매수했다가 지금 일단은 이제 이탈을 해놨는데 제가 이거를 좀 다시 한번 좀 트레이딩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지금 다 기재를 해놓고 있거든요. 필옵틱스가 지난 시월 삼십일일 날 제가 이렇게 기재를 해놨죠. 이번에 십일월 이 주차도 다 끝났거든요. 제가 여기 밑에 여기 좀 쭉 보시게 되면은 제가 십일월 달에도 이런 식으로 다 해요, 여러분들. 뭐 바이오도 중간중간에 했었고 이렇게 제가 보시는 것처럼 십일월 이 주차라고 해서 지난 십일월 십이일까지 지난주까지 해가지고 보내놨죠. 제가 이번 주차 같은 경우는 지금 공개를 안 하고 있지만 삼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 해가지고 지금 필옵틱스 타점이 한 번 더 나갈 수 있는데 무작정 사지 마시고 여러분들, 진짜 제가 지난번에 직접 트레이딩에 가담을 했었던 것처럼 괜찮은 가격이 오게 되면, 주요한 가격대가 오게 되면 아 바닥 잡아보겠다고 그냥 매수하지 마시고 살짝 고개 들어 올리게 되면 조금 더 비싼 위치에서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시월 삼십일일 날 말씀을 좀 드렸었던 것도 바닥 잡으려고 애쓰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때도 바닥 잡으면 여기서 샀어야지. 이미 높은 가격에서 사만 천 원에 말씀을 드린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바닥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고개를 조금 들어 올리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수급이라든지 몇 가지 박자들이 조금 일치하면 맞춰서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뒤에 갑자기 이제 돈이 들어오면서 거래대금이 터져주면서 말아 올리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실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수급 자체에서 큰 특이사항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개인들이 매물을 던지는 시점에 오을 때 이렇게 계단식으로 빠지면은 개미들이 안 털려요. 뭔가 다시 쏠 것 같, 지금도 양봉 나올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안 팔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 번 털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 맞춰가지고 그 매물을 좀 같이 받아먹을 필요가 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거래대금에 관련해서는 참 이 중요성을 강조를 많이 드렸었는데 요거 기법서도 좀 같이 보내드릴게요. 요것도 꼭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밑에다가 내용을 다 적어놨는데 이거 보고 하셔야 돼요. 진짜 이거 제가 아무튼 요거는 제가 이제 별도로 따로 보내드릴 거니까 뭐 어차피 제가 뭐 돈 받고 돈 받고 알려드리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알려드리는데 뭐 자세히 설명드린다라기보다는 장대 양봉이랑 큰 거래대금이 같이 수반되는 기준봉 트레이딩 하에서는 하셔야 된다. 장대 양봉과 거래대금이 같이 수반되는 상승에는 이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런 거는 좀 지표상으로 가져가셔야 된다고 언급을 많이 드리는데, 중요한 거는 정말 중요한 위치까지 도달을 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제가 채널에서 일부러 좀 언급을 좀 드렸었던 부분이니까 댓글창에다가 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두 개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되거든요. 저희 채널 구독자인지는 알려주셔야 돼요. 지나가는 행인분들한테 제가 봉사활동을 하겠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채널 구독자가 맞으신 건지만 좀 확인을 해주세요. 그래서 링크 두 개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네이버폼 링크 들어가시게 되면은 클릭하면 요런 화면 나오는데 채널 구독자 인증하기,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라는 질문에 네, 구독자입니다 라고 체크해 주시고 밑에다가 필옵틱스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 필옵틱스 영상 잘 봤어요, 뭐 아무렇게 써주셔도 되는데 어쨌든 지금 이 영상을 보셨다라는 걸 제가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네이버 폼이 좀 귀찮으신 분들은 문자 발송 해주셔도 되는데 제 번호 외우시기 귀찮으실까봐 링크 적어놨습니다. 이제 모바일에서는 요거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가니까 요거 클릭해서 필옵틱스라고 해가지고 문자 발송해 주시게 되면은 그 이번 삼 주차부터 해가지고 요렇게 다음 문자 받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어, 집계 처리를 좀 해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부러 오늘 필옵틱스 영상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좀 드렸었던 내용인 거니까 정말 중요한 구간까지 오늘로써 십일 거래일 연속 하락까지 도착한 지금 이 위치에서는 무조건 트레이딩에 가담을 해야 되고 저 또한 같이 진행할 거라는 거 오늘 일부러 계좌까지 공개를 해가면서 언급을 좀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까지 저도 큰 금액으로 안 해요, 여러분들. 진짜 소액으로만이라도 어떻게든 참여해보시고 바다라도 좀 가보셔라. 지난 사월 삼십일일 다시 보여드리지만 무조건적으로 좀 이번 건은 좀 참여를 하셔라 라는 말씀 강조를 좀 드리면서 영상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